안녕하세요 여러분, Giovani Lesson 오는 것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저랑 같이 인도네시아를 공부해볼까요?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저랑 같이 인도네시아어 공부해볼 건데요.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그치의 인도네시아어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자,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궁금하시면은 어떻게 해요? 이번 영상은 저랑 같이 꾹 쭉 끝까지 가시, 가주시고, 왜냐면 중간중간 설명은 상황 설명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에 아 너무 지루하다, 지루하지를 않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어, 끝까지 꼭 같이 가주시고, 그리고 이 영상 좋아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은 꼭 켜주세요. 왜냐면 새로운 영상 나와야 여러분 알 수는 있죠. 또 저랑 같이 새로운 거 공부하는 거죠. 오케이? 자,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저 제가 만드는 컨텐츠들이 여러분은 교재에서 교과서에서 찾을 수 없는 컨텐츠들이에요. 오케이? 내용들이 찾을 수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열심히 같이 시청하세요. 오케이? 자, 오케이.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자, 그치의 인도네시아어는 한국, 어, 인도네시아어는 뭐라고 해, 표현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치의 어, 어, 원어는 그렇다에서 나오는 말인데, 그치 뭐 뭐 지 A 난, 어, 문법으로 붙여서 그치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원, 원어 먼저 보면은 여러분은 조금 더 어, 쉽지 않을까, 아니면 왜냐면 그치라는 말은 사전에서 딱 치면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원어 먼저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다라는 원어는 어떤 의미 나타났냐면요. 자, begitu demikian. 오케이? Begitu demikian. 자, 그러면 그치, 그렇다. 어, begitu 이렇게 대답할 수 있나요? 할 수도 있죠. 그죠? 할 수도 있는데 과연 자, 어색하는지 자연스러운지 이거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같이 볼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의미 파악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상황 파악 먼저 합시다. 자, 일 번, 이 번의 상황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상황 먼저 볼게요. A씨가 뭐라고 하냐면요. 자, A가 내일 선물을 주면 되겠네. 내일 선물을 주면 되겠네. 그리고 B가 그치, 내일 주면 되지. 그죠? 자, 두 번째 상황. A가 일 다시 일은 이. 그리고 B가 그치, 맞지, 맞지. 그죠? 자, 이거는 어, 상황 설명을 드리자면 일 번 같은 경우는 내일 선물을 주면 되겠네. 그치. 자, 보세요. 예를 들면 어느 어느 씨씨의 생일이야. 오케이? 씨씨의 생일인데 에스씨로 하자. 씨씨, 씨씨 약간 발음이 조금 이상해가지고 에스씨로 할게. 에스씨. 에스씨 생일이었는데 근데 에스씨 내일 생일인데 얘가 내일 외국에 가요.
아, 내일 아니라 다시 할게요. 자, S씨 생일인데 S씨는 오늘 생일인데 근데 얘 오늘은 어, 한국에 없어요. 근데 A랑 B는 S씨의 친한 친구야. 그러면 당연히 선물 주고 싶겠죠? 그러면 A랑 B는 S씨 연락해가지고 S씨가 내일 온대. 내일 한국에 들어온대. 그래서 어, 서로서로 선물 사고 나서 B가 몰랐어요. B가 몰, 아, A가 몰랐어요. A가 뭐, 아, A가 S씨가 외국에 가 있는 거 몰랐으니까 선물 사고 나서 바로 갖다 주려고 했는데 B씨가 알려준 거지. 아니야, S씨가 외국에 가 있으니까 우리 내일 주자. 어? 그러면 우리 이, 이 선물은 내일, 서, 내일 가서 선물 주면 되겠네? 얘 집, 집에 가서 선물 주면 되겠네? 응? 그치? 이렇게 대답하죠. 그죠? 자, 이 그치는 그러면 네가 말하는 거는 맞다. 이라는 말이잖아. 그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요즘 제가 많이 하는 말이에요. 이거요. 일 다시 일은 이. 그치, 그치, 그치. 자, 이거는 뭐냐면 제가 저의 아이랑 같이. 자, 일 다시 일은 뭐야? 이. 이 다시 이는 뭐야? 사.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제가 자, 자주 하는 말이야. 맞아? 자, 그러면 그치는 결국은 우리 어떤 상황에 자주, 어떤 상황에 가장 많이 사용하느냐면 파악되세요? 우리가 상대방의 어떤 말, 어떤 생각, 어떤, 어, 그 뭐야, 언급하는 거는 우리 인정할 때, 동의할 때, 맞다고 생각할 때는 항상 그치라는 대답을 했어요. 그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그치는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오케이? 자, 생각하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내일 선물을 주면 되겠네. 어? Kalau begitu hadiahnya besok, besok kasih aja kali ya. Kalau begitu hadiahnya besok kasih aja kali ya. 자, 이 문장은 제가 진짜 완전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현지인들이 자주 하는 말을 만드는 건데, 그래서 어, 여러분 언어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문법을 보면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문장은 어색하지 않아요. 오케이? 말할 때는. 자, kalau gitu hadiahnya besok kasih aja kali ya. 오케이? 자, 이거 여러분 헷갈리지 않게 제가 이거 적어드리자면요. Kalau begitu besok kita kasih hadiahnya saja kali ya. 이거는 문법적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제가 문법적으로 이거 안 쓰고 밑에 거 써요. 구어체 할 때. Hadiahnya besok kasih aja kali ya. 이거는 피동문으로, 어, 규칙적이지 않는 피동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은 조금 공부하다가 문법 배우다가 이런 표현도 배우, 배우게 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내일 선물을 주면 되겠네. Kalau gitu hadiahnya besok kasih aja kali ya. B가 그치. Yap. 오케이, yap. 자, 두 번째. 일 다시 일은 이. 어, 그치, 잘했어. 딸은 아주 잘했어. 이런 식으로 가자. 자, satu tambah satu sama dengan dua. Benar. 그치. Benar, benar, benar. 오케이. 자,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그치라는 표현은 어쨌든 상황을 기억해야 되는 게 한국어 상황에는 그치 언제 쓰냐면 상대의 말, 의견, 생각 다 우리가 화자로서 이 그치 말하는, 말하려고 하는 화자로서 인정할 때, 맞다고 생각할 때 그치라는 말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ya benar라는 표현은 인도네시아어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치는 인도네시아어로 yap이랑 benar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일 다시 일은 이, 그치. 그러면 yap, aduh, pinter banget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근데 애기 있다 보니까 우리 당연히 yap라기보다 더 올바른 표현, 올바른 확실한 맞다라는 표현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benar라고 적, 어, 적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성인, 서로 서로 성인의 대화로도 우리가 확실히 맞다라는 표현을 알려주고 싶을 때는 우리가 yap라기보다 benar라고 쓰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는 그치였잖아요. 그러면 질문할게요. 그렇지라는 의미도, 그렇지라는 표현도 인도네시아어에 어떻게 표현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라는 표현은 인도네시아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어떻게 표현하는지, 어떻게 하는 표현하느냐면 아니라, 자, 그래서 아까 그렇지, 자, 보세요. 그렇지는 yap이랑 benar, 그죠? Yap이랑 benar. 그러면 benar도 여러분은 betul 이렇게 쓸 수 있죠. 똑같은 의미니까, 그죠? Benar, betul. 자, 여기다 적을까요? Betul. 오케이? 자, 그러면 그렇지 어떤 의미인지, 자, 여러분의 숙제인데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의 설명을 생각하면서 그, 한, 그리고 한국어의 그렇지랑 그렇다 같은 건지 다른 건지 어떤 의미로 써야 되는지 인도네시아어 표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대답은 다 있어요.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 자, 여러분은 댓글에 적어주시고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오케이야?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은 꼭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 봐요. 빠이빠이.